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만화입니다. 밤사이 <clears throat> 굉장히 또 훈풍이 불었습니다. 예, 지금 다우산업도 거의 1%, 예, 나스닥도 1.4%, S&P 지수도 1.15% 올라가는데, 일단은 그 규제 완화, 그리고 이제 중국에 대한 깜짝 실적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 지금 이제 독일도 그렇고, 예, 파리도 마찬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예, 회복하는, 예, 지금 추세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유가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하루는, 예, 급등했다가 하루는 또 이제 인버스가 올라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굉장히 또 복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가에 대해 베팅하는 거 굉장히 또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중국에 대한 수출의 실적을 볼까요? 예. 지금 의외로, 지금 중국이 선전한 대목들, 하지만 미중 간에, 지금, 이거 싸움 굉장히 오래 갈 것 같다. 그래서 대두, 예, 그리고 희토류에 대한 부분들, 이 재료가 살아있다라는 거, 예, 지금 체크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굉장히 또 더워지고 있죠. 예, 더워지고 있는 부분들, 이거 체크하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여당, 원내대표 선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주들 굉장히 또 탄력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죠? 예, 대북주. 예, 대북주 탄력 굉장히 받을 것이다. 예, 완전히, 예, 지금, 힘을 잡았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적인 부분들도 같이 체크해 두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인데, 하루 오전, 예, 불나방 베팅 곱버스 올라탄 개미들에서, 지금 개미 군단들이, 예, 지금 이렇게 <laughs> 엄청나죠. 예, 지금 이게 곱버스라고 해서 이제 두 배가 뛰니까, 지금 이 완전히 도박 <laughs> 예, 엄청나다라는 부분들, 이제 상승과 하락에 그래서 완전히 거는 건데, 야, 정말 이게 굉장히 불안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보시면 막판에 이렇게, 예. <laughs> 야, 완전히 직각이네요. 예, 지금 엄청난데, 예, 지금, 이 유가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 정부가 아무리 또 힘을 쓴다고 해도 이 유가에 대한 부분들 커버가 혼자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레버리지, 인버스 이런 부분들, 예, 지금 위태롭다. 이런 부분들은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또 나온 게, 렘데시비르, 예, 승인한 일본, 지금 길리어드의 고민이라고 해서, 일본 승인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552만원. <laughs> 예, 지금 굉장한데, 지금 또 이제 이뮨메드에 대한 건도 나왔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백신 경쟁들 굉장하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디지털하고 이제 비대면 사업들, 이렇게 움직인다 라는 측면이 굉장히 또 큰데, 예, 일본이 이렇게 승인이 났기 때문에 관련주들, 파미셀, 신풍제약, 예, 체크해둘 필요가 있다, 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이 대목이죠. 예, 원격 의료가 지금, 예, 의사협회와의 지금 조정이 안 돼서 이거 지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국가에서 밀어붙여도 의사협회에서 강경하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예, 원격 의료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디지털하고 비대면 일단 이것만 가자, 이건데, 원격 의료도 갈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다. 지금 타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대선이죠. 지금 3년 차인데, 지금 이렇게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 때, 예, 지금 의사협회에서 지금 한 일들이 많아서 지금 이런 것들을 밀어붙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또 이제 의대 정원 늘리는 것도 그렇고, 예, 그래서 비대면 디지털 SOC, 그래서 이 5G 관련한 주, 예, 공공 와이파이, 예, 요런 것들이 굉장히 뜨거울 것이다. 그리고 이제 합병 인수권들, 이런 것도 관련한 부분들, 이런 쪽들, 그리고 SOC에 대한 부분들, 도로 철도에 대한 부분들, 예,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부 또 추진사항 또 나온다. 그러면 또 이제, 예, 그때 또 깡충 또 올라갈, 예, 조짐이 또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원격 의료는 장기적으로 좀 챙겨봐야 된다, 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나온 게, 예, 또 이제 이뮨메드 후보물질 첫 해외 공급이라고 해서 이탈리아 의료기관에서 사용하기로, 예, 서울대 병원 등 4개 병원에서 투여, 예, 서울대, 연대, 충남대, 영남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7명 중 4명이 완치됐다라는 대목들, 예, 이게 지금 굉장히 큰데, 그래서 어제 이제 시간외로 우노앤컴퍼니, 마크로젠, 예, 지금 SV인베스트먼트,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제 마크로젠 같은 경우는 이제 소마젠 상장하고 엮여 있기 때문에 이 대목 굉장히 또 이슈가 있다, 라는 부분들, 예, 이 관련주들, 예, 오늘 굉장히 탄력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탈리아가 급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오고 있고, 또 이제 동남아 또 판매하는 부분들, 예, 이에 대해 이슈가 지금 터졌기 때문에 간다. 그리고 이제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는, 예, 지금 방대본에서 아직 승인이 안 났죠. 지금 문제가 있다라는 대목인데, 일본은 지금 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예, 지금 안 하겠다라는 얘기로 들리죠. 예, 그래서 이 백신에 대한 부분들 아직 지금 경쟁이 끝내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제넥신에 대한 부분들 셀트리온도 그렇고 6월, 7월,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 지금 이뮨메드 터졌기 때문에 지금 다른 국가에서도 어떻게 또 나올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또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뮨메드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또 이제 LG 화학에 대한 이슈, 파나소닉 제쳤다. 테슬라 효과에 한국 웃고 일본 울고, 그래서 야, 지금 LG 화학이 지금 과학이다 라고 해서 배터리 시장에서 처음으로 1위 차지. 지금 테슬라가 굉장하게 또 치고 나가는데 파나소닉을 이겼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경기 회복세가 조금씩 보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테슬라를 이제 우군으로 끌어들인 덕분이다 라는 대목들. 테슬라가 또 이제 보조금 이슈 때문에 조금 그렇다가 다시 이제 중국의 현지화, 요거 들어가면서 부품, 늘려가는 부분들 제가 또 이제 어제 안내를 해드렸는데, 지금 그래서 이제 중국 시장을 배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공장 가동, 이거를 늘려나간다. 그리고 폭스바겐, 볼보, 지금 현대, 지금 이런 부분들, 지금 원통형 배터리는 루시드 모터스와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부분들, 지금 이제 점유율 보실까요? LG 화학이 지금 20년도에 27%, 파나소닉이 25%, 삼성 SDI가 6%, SK이노베이션 4.5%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탑10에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정말 이제 우리나라 잘하는 게 많아요. 지금 참 안타까운 게 이게 참 이게 국력이 강해지는데 우리가 왜 FD보다 지금 좀 밀리는지, 제약바이오 업종에 있어서도 우리 이제 K-팝, 지금 선전하는 것처럼 얼마든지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어찌됐거나 여당에서 강력하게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기틀, 바이오, 그리고 2차전지, 이런 자동차 부분들까지 굉장하게 키워갈 수 있다는 대목들을 이렇게 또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 전지에 대한 시장, 그리고 이제 소부장 올라오는 에이프로 같은 업체들, 이런 부분들 굉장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대목들 이렇게 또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계속적으로 자동차 관련주들은 체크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식약처장에 대한 발언이죠. 지금 SK 바이오 사이언스에 또 방문을 또 했네요. 예, 그래서 SK에 대한 부분들, 상장에 대한 부분들, 예, 이런 부분 굉장히 또 클 것이고, 연구 개발에서 허가 심사까지 모든 단계 원스톱으로 상담할 수 있도록, 예, 창구 만들겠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약처에 대한 위상, 예, 굉장히 또 올라갈 수 있는데, 예, 지금 지난번 또 인보사, 신라젠 지금 이게 지금 굉장히 마무리가 안 돼서 어찌됐거나 이것들 잘 마무리해서 우리 식약처가 FDA급으로 못 올라가라는 법이 없습니다. 예. 정부에서 지금 이거 좀 땡겨야 되지 않을까 라는 대목들, 예, 이것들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 미국 대응 차이는, 예, 메르스 건강보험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 지금 이제 축구하죠. 또 야구 지금 하고 있죠. 예, 이런 부분들 굉장하다. 우리 이제 방역에 대해서 쏟아집니다. 이런 측면에서, 예, 우리가 FDA에 지금, 예, 질 이유가 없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정부에서 당정청, 국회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또 움직여 줘야 되지 않겠나. 우리의 위상 우리가 키워갑니다. 지금 많이 올라갔는데 이 골든타임을 잡아서 쭉 끌어올려야 되지 않겠나 라는 대목들, 예, 이런 인식까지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